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번에 이어 오늘은 한명기 교수님의 병자호란 2권을 함께 보겠습니다. 1권에서 우리는 병자호란이 일어나기까지의 과정을 살펴봤죠? 인조 반정부터 정묘호란, 그리고 10년 동안 아무런 대비도 하지 못한 채 전쟁을 맞이한 조선의 모습을요. 2권은 본격적으로 전쟁 그 자체를 다룹니다. 남한산성 45일간의 항전, 강화도의 함락, 그리고 삼전도의 굴욕까지. 역사상 가장 치욕스러운 순간들이 펼쳐집니다. 1636년 12월 9일, 청나라 12만 대군이 압록강을 건넙니다. 정묘호란 때의 4배가 넘는 병력이에요. 홍타이지가 직접 군대를 이끌고 온 거죠. 청군의 속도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빨랐습니다. 불과 5일 만에 한성 근처까지 진격했어요. 인조와 조정은 12월 13일에야 청군의 침공 소식을 들었습니다. 봉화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던 거예요. 다음 날인 14일, 인조는 급히 강화도로 피신하려 했습니다. 정묘호란 때도 강화도에서 버텼으니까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청군은 이미 강화도로 가는 길목을 차단했습니다. 한명기 교수는 이것이 홍타이지의 전략이었다고 설명하는데요. 정묘호란의 경험을 학습한 거죠. 결국 인조는 할 수 없이 남한산성으로 향합니다. 세자와 백관 500여 명이 따랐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성 안에 준비된 식량이 겨우 50일치밖에 안 됐던 거예요. 군사는 1만 3천 명 정도였고요. 더 웃긴 일도 있었습니다. 15일 새벽, 김류 등이 강화도로 다시 가보자고 했어요. 인조가 말을 타고 출발했는데 눈이 내린 뒤라 길이 미끄러웠습니다. 왕이 탄 말이 미끄러져서 몇 번이나 넘어졌어요. 결국 인조는 걸어가려 했는데 계속 넘어지는 바람에 포기하고 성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얼마나 무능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남한산성이 포위되자 성 안에서는 치열한 논쟁이 벌어집니다. 죽어도 싸워야 한다는 척화파와 일단 협상에서 살 길을 찾자는 주화파의 대결이죠. 척화파의 대표는 김상헌입니다. 오랑캐와 화친할 바에야 차라리 죽는 게 낫다. 그는 명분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윤집, 오달제, 홍익한 같은 사람들도 같은 입장이었습니다.
반면 주화파의 대표는 최명길이에요. 살아야 나라도 백성도 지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는 현실을 보라고 했습니다. 지금 성안의 식량은 바닥나고 있고 근왕군은 오지 않고 명나라 원군도 기대할 수 없는데 명분만 외치다가 다 죽자는 거냐고요. 둘의 논쟁은 김훈의 소설 남한산성에도 생생하게 그려져 있죠. 하지만 한명기 교수는 이 논쟁이 사실은 답이 없는 싸움이었다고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척화파는 싸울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었고 주화파는 청나라가 받아들일 만한 협상안을 제시할 수 없었거든요. 인조는 두 파 사이에서 갈팡질팡했습니다. 마음으로는 척화를 원했지만 현실은 주화로 갈 수밖에 없다는 걸 알았거든요. 그런데 결단을 내리지 못했어요. 한편 조정은 각 도에 명령을 내려 근왕군을 모았습니다. 남한산성을 포위한 청군을 역포위하자는 계획이었죠. 전라도, 충청도, 경상도에서 군사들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참담했어요. 도원수 김자점은 양평에서 움직이지 않았고 각 도에서 올라온 근왕군들은 합류하지도 못한 채 청군에게 각개격파 당했습니다. 1월 초 평안도 관찰사 홍명구는 금화에서 전사했어요. 부원수 신경원은 맹산에서 사로잡혔고요. 강원도 관찰사 조정호와 함경남도 관찰사 민성희의 군사도 패배했습니다. 남한산성은 완전히 고립되었어요. 명나라의 구원을 청했지만 명나라는 자기들도 바빠서 보낼 군사가 없다고 했습니다. 겨우 등주총병을 보내려 했는데 그것도 파도가 거세서 실패했어요. 성안의 상황은 점점 나빠졌습니다. 추위는 매섭고 식량은 바닥나고 성첩은 청군의 홍이포에 무너져 내렸어요. 책에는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성안의 백성들은 말 가죽을 벗겨 삶아 먹고 그것도 떨어지자 나무 껍질을 벗겨 먹었다고요. 얼어 죽는 사람도 속출했습니다. 한명기 교수는 남한산성에서의 45일이 단순히 군사적 대치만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총체적 무능과 파산을 보여주는 시간이었다고요. 척화파는 목소리만 컸지 실제 전쟁 계획은 없었고 주화파는 백성의 고통을 알면서도 어쩔 수 없다고만 했습니다. 인조는 결단하지 못했고 신하들은 서로 비난하기만 했어요.
그 사이 백성들은 죽어갔고 성 밖에서는 청군이 조선 백성들을 잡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한성과 그 주변에서만 수십만 명이 끌려갔어요. 조선에겐 마지막 희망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강화도예요. 왕실의 비빈들과 봉림대군, 인평대군이 피신해 있었고 수많은 백성들도 그곳으로 도망쳤습니다. 강화도는 바다로 둘러싸여 있어서 방어하기 유리했죠. 청군은 육전에는 강하지만 수전은 약했으니까요. 그래서 모두들 강화도만큼은 안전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강화도엔 심각한 문제가 있었어요. 검찰사 김경징과 유수 장신이 서로 알력 다툼을 하고 있었던 거죠. 김경징은 청군이 강화도를 침입할 리 없다고 호언장담했고 장신은 김경징의 명령을 듣지 않았습니다. 1월 21일 밤 청군이 강화도를 침입합니다. 김경징은 그제서야 놀라서 화약과 총탄을 나누어 줬어요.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조선군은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무너졌어요. 김경징은 왕족들과 백성들 버리고 혼자 도망쳤습니다. 장신도 마찬가지였고요. 강화부성이 함락되자 엄청난 비극이 벌어집니다. 많은 사대부들이 자결했고 부녀자들은 바다에 뛰어들었어요. 청군에게 치욕당하지 않으려고요. 한명기 교수는 이 장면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바다 위에는 형형색색의 머릿수건이 낙엽처럼 떠있었다. 얼마나 많은 여인들이 목숨을 끊었는지 짐작이 가시죠? 원임 대신 김상영도 화약고에 불을 지르고 자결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사람들의 운명은 더 비참했어요. 봉림대군과 비빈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이 청군의 포로가 되었습니다. 1월 26일 강화도가 함락되었다는 소식이 남한산성에 도착합니다. 청군이 봉림대군의 손으로 쓴 편지를 보내온 거예요. 성 안의 사람들은 모두 통곡했습니다. 인조는 울면서 한동안 말을 하지 않았어요. 형세가 이미 막다른 길까지 왔으니 차라리 자결하고 싶다. 그러나 저들이 이미 제궁들을 인질로 삼았느니 나도 어찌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제 더 이상 버틸 수 없었습니다. 식량도 떨어지고 강화도마저 함락되었고 왕족들이 인질로 잡힌 거죠. 최명길이 다시 항복 문서를 작성합니다. 그런데 김상원이 그 문서를 갈기갈기 찢어버렸어요. 이건 나라를 파는 것이다.
최명길은 찢어진 종이를 다시 모아 붙였습니다. 그리고 김상헌에게 말했죠. 대감의 충성은 압니다. 하지만 나 역시 나라와 백성의 안전을 위해서 이러는 겁니다. 한명기 교수는 이 장면을 주목합니다. 김상헌과 최명길 둘 다 나라를 걱정했지만 방법이 달랐던 거죠. 그런데 문제는 척화파의 명분론도 주화파의 현실론도 결국 백성들의 고통을 막을 순 없었다는 겁니다. 김상헌과 정호는 자결하려 했지만 실패했어요. 그들에겐 명분으로 죽을 권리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1월 30일, 인조는 남한산성에서 나옵니다. 정문이 아니라 서문으로 나왔어요. 죄인이라는 표시였죠. 용보도 벗고 남여미를 입었습니다. 청군장수 용골대가 인조를 호위했어요. 인조는 세자와 신하들 50여 명을 데리고 삼전도로 향합니다. 삼전도에는 홍타이지가 거만한 자세로 앉아 있었죠. 그 앞에서 인조는 삼배 구고두례를 해야 했습니다. 세 번 절하면서 그때마다 세 번씩 머리를 땅에 조아리는 거예요.
야사에는 인조의 이마에서 피가 흘렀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명기 교수는 이것은 과장이라고 봅니다. 중요한 건 형식보다 의미였어요. 조선의 왕이 오랑캐라고 무시하던 청나라 황제에게 신하의 예를 올린 거니까요. 항복 의식이 끝나고 인조가 창경궁으로 돌아가는 길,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청군에게 끌려가는 조선 백성들이 울부짖고 있었어요. 그 수가 10,000명도 넘었습니다. 인조 일행은 그들을 외면한 채 지나갔습니다. 한 나라의 왕이 자기 백성들을 구하지 못하고 그냥 지나친 거예요. 항복의 조건은 가혹했습니다. 조선과 청나라는 군신관계가 되었어요. 명나라와의 관계는 완전히 끊고요. 소현세자와 봉림대군, 그리고 척화파 신하들을 인질로 보내야 했습니다. 더 끔찍한 조항도 있었어요. 압록강을 넘어 청나라 땅을 밟은 포로가 도망쳐 조선으로 돌아오면 조선은 그를 다시 청나라로 보내야 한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포로로 끌려갔다가 고생 끝에 탈출해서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을 조선 정부가 다시 청나라로 보내야 한다는 겁니다. 그들은 발뒤꿈치를 잘리는 혹형을 받았어요. 병자호란 당시 청군에게 끌려간 조선인은 얼마나 될까요? 최명길은 50만 명이라고 추정했습니다. 어떤 학자는 과장이라고 하지만 한명기 교수는 최소한 수십만 명은 될 것으로 봅니다.
남한갑이 쓴 병자록에는 이런 대목이 나와요. 청군이 철수하는 동안 매번 수백 명의 조선인들을 줄지어 세워 끌고 가는 것이 하루 종일 지속되었다. 심양 인구 60만 가운데 상당수가 조선 사람이다. 왜 청군은 이렇게 많은 포로를 끌고 갔을까요? 노동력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만주는 인구가 적었고 명나라와 전쟁 중이었어요. 조선인 포로들은 농장에서 노예로 일했고 건장한 남자들은 군대에 편입되었습니다. 여자들은 궁중의 시비가 되거나 더 비참한 운명을 맞이했죠. 포로들은 심양의 노예 시장에서 팔려나갔어요. 값은 계속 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삼 2근에 2명을 속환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문제는 돈이 있는 사람만 가족을 구해올 수 있었다는 겁니다. 대사간 전식은 아들이 살아있다는 희망을 품고 심양으로 가는 사신에게 부탁했어요. 하지만 가난한 백성들은 그럴 수 없었죠. 힘들게 고향으로 돌아온 여자들을 환양녀라고 불렀습니다. 후에 발음이 변형되어 환양년이 되었다고 알려져 있죠. 환양녀들은 이중의 고통을 겪었어요. 청나라에서 당한 치욕도 치욕이지만 조선으로 돌아와서도 손가락질을 받았거든요. 많은 사대부들이 환양녀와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정조를 잃었다는 이유였어요. 인조정부는 홍제천에서 목욕을 시키면 절개가 회복된다는 기발한 제도까지 만들었습니다. 최명길은 이렇게 주장했어요. 선조 때는 임진왜란 후 돌아온 여인들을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사관들은 최명길의 주장에 근거가 없다고 반박했어요. 한명기 교수는 이 문제가 단순히 개인의 비극이 아니라고 지적합니다. 전쟁의 책임은 무능한 지배층에게 있는데 그 대가를 백성들, 특히 가장 약한 여성들이 치렀다는 거죠. 어떤 환양녀는 청군 주인의 성관계 요구를 거부하다가 굶어 죽었고 어떤 여인은 칼로 자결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도 고향에서 배척당했어요. 이것이 병자호란이 남긴 가장 큰 비극입니다. 조선은 백성들에게 돌아갈 조국조차 되지 못한 거예요. 병자호란 이후 조선 사회는 큰 충격에 빠집니다. 오랑캐라고 무시하던 청나라에게 군신관계를 맺었다는 자괴감이 엄청났어요. 이때 등장한 것이 북벌론입니다. 청나라를 쳐서 복수하자는 거죠. 특히 소현세자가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고 봉림대군이 효종으로 즉위하면서 북벌론은 나라 정책이 됩니다.
효종은 심양에서의 인질 생활 동안 당한 굴욕을 잊을 수 없었어요. 그는 송시열, 이완과 함께 남한산성과 북한산성을 수축하고 군대를 양성했습니다. 하지만 북벌은 실천되지 않았어요. 청나라는 명나라를 무너뜨리고 중원을 장악하면서 더욱 강력해졌거든요. 조선은 현실적으로 청나라를 칠 힘이 없었습니다. 한명기 교수는 북벌론이 명분론의 연장이었다고 평가합니다. 실제 군사력을 기르기보다는 언젠가는 복수한다는 명분만 계속 되풀이한 거죠. 한편으로는 북학파도 나타났어요. 청나라의 앞선 문물을 배워야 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조선 후기에나 본격화됩니다. 자, 이제 정리할 시간입니다. 한명기 교수는 병자호란을 통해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첫째, 명분과 현실의 괴리. 조선은 숙명배금이라는 명분에 매달렸지만 현실의 힘을 기르지 못했어요. 척화파는 목소리만 컸지만 실제 전쟁 준비는 없었고 주화파도 백성을 보호할 안대안이 없었습니다. 둘째, 지배층의 무능과 백성의 고통. 전쟁의 원인을 제공한 건 인조와 지배층이었지만 그 대가를 치른 건 백성들이었어요. 50만 명이 끌려가고 돌아와서도 손가락질 받았습니다. 셋째, 국제정세를 읽지 못한 대가. 명청교체라는 동아시아의 대변혁 속에서 조선은 끝까지 명나라만 바라봤어요. 새로운 강자인 청나라를 무시하다가 참혹한 결과를 맞이한 겁니다. 넷째, 독자적인 역량의 중요성. 외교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자기 힘이 있어야 해요. 군사력, 재정력, 사회의 단결력 없이는 어떤 외교적 노력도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한명기 교수가 이 책을 쓴 이유는 단순히 과거를 기록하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너무나 닮아있기 때문이에요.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대한민국. 어느 한쪽을 선택하라는 압박이 점점 커지고 있죠. 경제는 중국에 의존하고 안보는 미국에 의존하는 상황. 370여 년 전의 조선과 뭐가 다를까요? 한명기 교수는 경고합니다. 병자호란의 교훈을 잊으면 역사는 반복된다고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명분만 외치는 것도 아니고 현실에만 굴복하는 것도 아니에요. 전략적 사고와 함께 독자적인 국가 역량을 키워야 한다는 거죠. 군사력, 경제력, 외교력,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의 단결. 이 모든 것이 갖춰져야 강대국들 사이에서 우리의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한명기 교수의 병자호란 2권을 함께 읽어봤습니다. 남한산성 45일의 항전, 강화도의 함락, 삼전도의 굴욕, 그리고 50만 명 포로들의 비극까지. 참으로 가슴 아픈 역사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역사를 똑똑히 기억해야 해요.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
병자호란은 과거가 아닙니다. 지금도 진행 중인 이야기예요. G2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병자호란은 살아있는 경고이자 교훈입니다. 한명기 교수의 이 책은 단순한 역사서가 아니에요. 현재를 사는 우리를 위한 비망록이에요. 강대국들 틈바구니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명분과 현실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을 것인가? 백성의 안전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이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하나입니다. 스스로 강해져야 한다는 것. 독자적인 역량 없이는 어떤 외교적 노력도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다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을, 국민을 최우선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 병자호란 당시 조선은 이 모든 것에 실패했습니다. 인조와 지배층은 권력 유지에만 몰두했고 명분론에 매달려 현실을 외면했어요. 백성들은 버려졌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지금 대한민국은 스스로를 지킬 힘을 키우고 있나요? 명분과 현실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있나요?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바로 역사를 공부하는 이유입니다. 지난 시간과 오늘 총 두 번에 걸쳐 한명기 교수의 병자호란 1권과 2권을 함께 읽어봤습니다. 1권에서는 인조반정부터 정묘호란까지 병자호란이 일어나게 된 배경을 살펴봤어요. 무능한 정권, 현실을 외면한 명분론, 실행력 없는 대비책, 모든 것이 파국을 향해 가고 있었죠. 2권에서는 전쟁 그 자체와 그 결과를 다뤘습니다. 남한산성의 항전, 강화도의 함락, 삼전도의 굴욕, 그리고 50만 명 포로들의 비극. 참으로 가슴 아픈 역사였습니다. 하지만 한명기 교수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히 과거가 비극적이었다는 것이 아니에요. 그 비극을 반복하지 말자, 역사에서 배우자는 것이죠. 역사는 단순히 과거를 아는 것이 아닙니다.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예요. 병자호란의 교훈을 가슴에 새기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강대국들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고 있는 지금, 우리에게는 전략적 사고와 독자적인 역량이 필요해요. 명분도 중요하지만 현실을 직시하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지도자와 정부가 필요합니다. 370여 년 전 남한산성에서 울부짖던 조선 백성들의 목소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삼전도에서 머리를 조아려야 했던 치욕을 잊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청군에게 끌려가면서도 돌아갈 조국조차 없었던 50만 명 포로들의 비극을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역사를 기억하고 배우는 민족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병자호란, 그것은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우리 곁에서 경고하고 있는 살아있는 역사입니다.
역사를 통해 현재를 읽고 미래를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